이제는 놓아야 할 때 자식은 나와 다른 길을 걷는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은 인연 따라 태어나되 인연 따라 흩어지느니라. 부모는 그저 잠시 머물다 가는 스승 같은 존재일 뿐 그 삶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자식의 선택이 내 기대와 다르다고 해서 그 아이의 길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저 다른 길, 다른 배움일 뿐 내가 걸은 길에 맞추려 애쓰기보다 그 아이가 가는 길을 바라봐 주세요. 비판이 아닌 연민으로, 간섭이 아닌 기도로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니라 더 큰 사랑으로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대여, 이제는 놓아야 할 때입니다. 그 아이는 당신과 다른 길을 걷는 하나의 온전한 인생입니다. 부모의 한마디가 자식의 운명을 바꾼다. 그대여, 기억하라. 말은 단지 소리가 아니니라. 그 말은 업이 되어 그대의 자식에게 그대로 전해지느니라. 그대가 내뱉은 한마디는 자식의 마음에 새겨지고 그 마음의 흔적은 그 아이의 길을 만들게 된다. 상처를 담은 말은 자식의 복을 가리는 안개가 되고 자비가 담긴 말은 그 아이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되느니라. 내가 이르노니 말은 공덕이 되기도 하고 크나큰 업장이 되기도 하느니라. 오늘 그대가 지은 말, 그 말 한 줄이 자식의 인생을 끌고 가는 바람이 될 것이다. 그러니 그대여, 무심코 내뱉지 말고 자비로 선택하라. 그대의 말은 자식의 복이 되느니라. 그대의 침묵조차 지혜의 향기가 되어 흐르느니라. 말을 아껴라. 말을 가꾸어라. 그것이 바로 부모가 자식을 위한 첫 번째 수행이니라. 팔자가 바뀌는 사람에게 먼저 오는 세 가지 징조. 그대여, 팔자는 하늘이 정하지만 복은 마음이 바꾸는 법이니라. 팔자가 바뀌려는 사람에게는 먼저 이 세 가지 징조가 찾아온다. 첫째, 괴로운 일이 연달아 온다. 묵은 업이 빠져나갈 때는 마치 폭풍처럼 마음을 흔든다. 이때 견디면 업이 떠나고 복이 들어설 자리가 비워진다. 둘째, 사람과의 인연이 끊긴다.
떠나가는 이는 더 이상 그대와 같은 길을 걷지 못할 인연일지니 머무는 것보다 놓아주는 것이 복이다. 셋째, 이유 없이 눈물이 난다. 슬픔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 가벼워지는 조짐이니라. 그것은 지난 업이 사라지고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고 있다는 증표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이 세 가지가 찾아왔다면 그대의 팔자는 바뀌고 있다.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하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움직이고 있다.